True팀의 김유리입니다. 먼저 모스크를 방문하면서 새롭게 알게 된 사실은 하루에 5번씩 기도를 한다는 것을 알았고 매년 수많은 사람들이 메카에 가서 기도를 드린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라마단 때 금식을 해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국립 모스크를 방문하면서 인상 깊었던 것은 일단 천장의 돔 형식이 되게 멋졌고, 그리고 기도실에 갔을 때 몇몇 사람들이 기도하는 모습을 보니까 좀 놀랐고, 가이드님이 친절하시고 열심히 전도하시는 모습을 보고 좀 놀랐습니다. 그리고 하나님은 말레이시아를 향해서 어떤 마음이실까요? 하나님은 그래도 말레이시아를 마냥 싫어하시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죄인을 구원하신다고 하셨으니까 나중에 그래도 구원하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기도 제목은 예수님의 존재를 믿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알게 해주세요. 그리고 두 번째는 무슬림들이 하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. 그리고 무슬림들이 하나님을 순종할 수 있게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